쎈수학 5회 풀기 유형 5번 들어갑니다. 유형 5번 차가 나오고 제곱의 합이 나오고 요거 일단은 곱셈 공식 변형 공식에 대해서는 충분히 다 숙지하셔야 되고 지금은 문제풀이만 하고 있으니까 여기 해당하는 공식만 보여드릴게요. X세제곱 마이너스 y세제곱은 x 마이너스 y의 세제곱 플러스 3xy야 x 마이너스 y 이렇게 됩니다. 물론 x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은 x 플러스 y의 세제곱 마이너스 3xy고 x 플러스 y 이렇게 되는 거고, 자 그러면 얘를 구하는 거니까 x 세제곱 마이너스 y 세제곱은 x 마이너스 y의 세제곱 더하기 3xy야 x 마이너스 y 이렇게 되니까, 자 x 마이너스 y 나오고 근데 제곱이 나오는데 xy가 안 나오네. 마찬가지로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3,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y는 2라고 나오니까 그냥 이걸 제곱해도 돼요. 이걸 그냥 제곱하면 양변 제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2xy야 플러스 y제곱은, 근데 요것도 제곱해야 되는 거, 요런 실수 많이 하고, 그럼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3이야. 얘가 3이네? 그럼 3 마이너스 2xy가 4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2xy는 넘어가면은 1이 되고, 그러니까 xy는 뭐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나오네. 그럼 다 나왔죠 뭐. 자, x 마이너스 y 2의 세제곱 8 플러스 3에다가 xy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x 마이너스 y는 2. 그럼 요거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고 마이너스만 살아있으니까 8 빼기 3 정답은 5. 답도 5번. 62번 합이 4이고 두수 xy인데 합이 4야, 곱이 1이야. 근데 얘를 구하라. 자, 여기 이거 한번 해볼까? X제곱 플러스 y제곱을 x 플러스 y의 제곱으로 고치면, 자, 이거 전개하면 중간에 2xy가 나오거든. 근데 여긴 2xy가 없으니까 나오자마자 없애줘야 돼. 이렇게. 자, 이렇게도 바꿀 수 있겠네. y제곱을 x 마이너스 y의 제곱으로 바꾸면 어차피 x제곱, y제곱은 똑같이 있고 중간에 마이너스 2xy가 나오는데 왼쪽에 없으니까 마이너스 xy 나오자마자 플러스 2xy 해서 없애줍니다. 그러면 이제 최종적으로 등호 성립하는 거지. 자, 이 얘기 왜 했냐면 요거를 한 방에 가자고. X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y제곱은, 자, x 플러스 y가 나와 있으니까 x 플러스 y의 제곱으로 바꾸면 여기는 지금 2xy가 나오고 x제곱 y제곱 x제곱 y제곱 똑같거든? 여기 2xy 나오고 여기에 마이너스 xy가 있으니까 우변도 이게 같아지려면 마이너스 xy가 돼야겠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3xy 이렇게 하면 한 방에 올 수 있잖아. 이거 따로 구하고 이렇게 하지 말고 뭐 어차피 xy가 1로 나와 있으니까 따로 구하셔도 상관없고요. 이 문제는. 자, 그럼 x 플러스 y가 4야. 4, 4 제곱 16. 얘는 1 마이너스 3. 그러면 13. 63번 a가 b보다 크대. 차를 구하는 건데 뭐 양수. 왠지 제곱을 해서 구할 것 같아. 아무튼 봅시다. 요거 보시면 통분할게요. A, B분의 A 플러스 B는 3 이렇게 되고 AB가 2니까 요게 2니까 A 플러스 B는 요게 2니까 양변에 2를 곱하면 6 이렇게 되고 합이 6 곱이 2 이렇게 나와 있네. 근데 A-B를 구하래. 근데 합과 곱 물론 연립방정식 통해서 들어가도 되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A-B를 바로는 못 구하기 때문에 A-B를 제곱을 해서 구해볼게요. 그러면 A 플러스 B를 알고 있으니까 요 놈을 제곱을 하면, 자, 좀 전에 얘기했던 거 여기에는 마이너스 2ab가 나오고 여기 중간에는 플러스 2ab가 나옵니다. 지금 현재는 등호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성립하려면 좌변이 마이너스 2ab니까 우변도 마이너스 2ab가 돼야 되거든. 근데 여기 플러스 2ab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4ab 이렇게 맞춰주면 되죠. 자, 그러면 a 플러스 b가 6이니까 6, 6에 36, 그 다음에 2니까 마이너스 8. 그러면 24. 자, 뭐가 24인지 볼까요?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 그래서 따라서 a 마이너스 b는 루트 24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a가 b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요는 4, 6에 24, 2 루트 6, 1번. 자, 64번. 일단 xy는 양수고 제곱을 한 게 이렇게 뭔가 얘는 켤레 더하면 14 곱하면 합차. 뭔가 냄새 나고 있어요. 자, 요 놈을 통분 한번 해볼게. X, y분의 이거 이렇게 곱하니까 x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 자, 여기서 x제곱 플러스 y제곱 이거 두 개 더하면 4루트 3 마이너스 4루트 3 없어지고 7 더하기 7이니까 14가 됩니다. 그 다음에 x제곱하고 y제곱을 곱하면 7 더하기 4루트 3, 7 빼기 4루트 3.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아, 제곱 마이너스 제곱 4, 4, 16, 48, 1. X제곱 y제곱이 1이니까 따라서 xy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인데 지금 두 양수라고 했으니까 그냥 1. 그러면 얘는 얘가 1이니까 결국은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을 구하시는 거고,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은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y세제곱에 마이너스 3xy야 x 플러스 y 요렇게 외우셔야 됩니다. 그러면 x 플러스 y, xy. 아, xy는 구했는데 x 플러스 y가 안 나왔어. 지금 내가 뽑아낸 식 두 가지는 여기 요 식이랑 요 식 이렇게 두 개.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4와 xy는 1이라는 식이 있으니까 이걸 가지고 x 플러스 y를 찾아냅시다. X 플러스 y는요, 뭐 변형을 통해서 들어가도 되는데 그냥 우리 알고 있는 공식 편안하게 전개해보자고. X 플러스 y를 제곱해봐. 그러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뭐 2xy 이렇게 되잖아? 얘가 14고 얘가 1이니까 14 더하기 2 곱하기 2가 되니까 16이네? 그러면 x 플러스 y의 제곱이 16. 아, 따라서 x 플러스 y는 플러스 마이너스 4. 그런데 전부 다 양수. 그러면 다 나왔네, 이제. X 플러스 y가 4니까 4의 세제곱하면 4, 4, 16, 64고요. xy가 1이고 얘가 4니까 마이너스 12 이렇게 하면 52. 자, 65번. 이게 상문제인 이유는 노가다라서 그렇습니다. 지금 고등학교 처음 올라와서 이제 곱셈 공식이 갑자기 12개, 13개가 되고 중학교 때보다는 굉장히 많은 양이 나오게 됩니다. 공식을 다 외우고 다 철저하게 준비를 했는데 예전에 한번 이런 문제가 제가 알기로는 7제곱이 학교 시험에 한번 딱 나왔는데 요 시험이 중간에 뭐 한 3번, 4번에 이렇게 문제에서 딱 나와버리면 이거 계산하다가 뒤에 있는 문제 다 못 푸시는 친구들 많이 봤거든요. 그러니까 연습 많이 해가지고 스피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합과 곱이 있는데 세제곱까지는 우리가 공식을 외웠거든. 근데 지금 5제곱, 6제곱 이런 거는 공식을 안 외웠죠. 아, 6제곱은 어떻게든 한번 해결해 볼 수 있을 것 같아. 봐봐. 6제곱 플러스 y 6제곱은 세제곱의 제곱 플러스 세제곱의 제곱 뭐 이렇게 되네.
뭐 제곱의 세제곱 플러스 제곱의 세제곱 뭐 이렇게 들어가셔도 상관은 없고, 어쨌든 뭐 치환이라고 생각하면 이거는 앞에서랑 똑같이 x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의 전체 제곱이고, 자, 이거 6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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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제곱은 똑같이 나오는데 여기 중간에 플러스 2x 세제곱 y 세제곱이 나오는데 왼쪽엔 없거든. 그래서 마이너스 2x 세제곱 y 세제곱 이렇게 갑니다. 그럼 이거는 xy 통째로 세제곱이 될 거고, 요거는 우리가 공식으로 알고 있잖아. 그래서 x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은 x 플러스 y의 세제곱 마이너스 3xy야 x 더하기 y 이렇게 되니까 얘가 마이너스 1 세제곱 마이너스 1, 얘가 마이너스 3이고 3, 3은 9니까 플러스 9인데 x 요것이 마이너스 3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9에다가 마이너스 9, 마이너스 10 이렇게 되고, 그러면 요거는 마이너스 10의 제곱이니까 100이고, 그 다음 여기는 xy의 세제곱하고 똑같으니까 마이너스 3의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27, 마이너스 27 곱하기 2 하니까 플러스 54 해서 154. 좀 복잡하지만 나오긴 나왔어 일단. 그 다음에 얘가 문제인데 x 5제곱 플러스 y 5제곱은 요거는 뭐 따로 공식이 있는 게 아니고 얘가 나오도록 맞춰줄 겁니다. 어떻게 맞출 거냐면 x제곱 플러스 y제곱하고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을 곱할 거야. 그러면 얘랑 얘랑 만나면 x5제곱, 이렇게 만나면 y5제곱 나오고, 그 대신 요것도 나오죠. x제곱 y세제곱. 근데 나오자마자 없앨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x제곱 y세제곱 이렇게. 마찬가지로 요것도 나오자마자 없애면 마이너스 y제곱 x세제곱, x세제곱 y제곱 이렇게. 그러면 이제 요걸 계산하면 얘 나오자마자 없애고 없애고 그러면 여기도 x 5제곱 y 5제곱만 남죠. 그러니까 이제 좌변 요것이 이런 식으로 변형을 시킨 거고, 그럼 이제 x제곱 플러스 y제곱 x 세제곱 더하기 y 세제곱인데, 자, 여기서 우리 중학교 때도 봤지만 공통인수가 보이거든. 마이너스 x제곱 y제곱 인수분해 중학교 때 했던 수준이니까 요 정도는 할 줄 알겠죠? 여기 공통인수 y가 보이고 여기서는 플러스 x 이렇게 하면, 얘 알고 얘 알고 이거는 xy의 제곱이니까 그 다음 x 플러스 y도 알고, 이거 모르네 이거? 그럼 요거는 다시 요걸로 구해야죠.
자, 이쪽 빈칸에다가 한번 구해보죠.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x 플러스 y의 제곱에다가 중간에 나오는 거 이렇게 없애주고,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1이고 마이너스 3이니까 플러스 6 해서 7. 그러면 이제 쭉 나온 거 집어넣기만 하면 되네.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7이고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은 마이너스 10이고 xy의 제곱은 xy가 마이너스 3이었으니까 9야. 마이너스 9. 그 다음에 x 플러스 y는 마이너스 1. 옆으로 갈게요. 마이너스 70. 그 다음에 플러스 9 하면 마이너스 61. 최종적으로 x 5제곱 플러스 y 5제곱 더하기 x 6제곱 더하기 y 6제곱은 x 5제곱 더하기 y 5제곱이 마이너스 61 이렇게 되고, x 6제곱 플러스 y 6제곱 어딨나? 제일 먼저 구해놨죠. 이게 154. 154. 그러면 154에서 61을 빼니까 3이야 9야, 몇이니? 93. 요렇게 답은 2번. 자, 말 그대로 상문제입니다. 근데 연산이 좀 길어졌어. 선생님 풀어도 이 정도 나왔으니까 너희들이 풀어도 최소한 이 정도는 나올 거고, 연산이 길어진다는 얘기는 중간에 실수할 수 있는 확률이 커진다는 얘기니까 천천히 중간에 실수 없이 반복적으로 연습. 우리 어차피 쎈수학 5번 풀 거니까 넘어갈게요. 유형 6번. 유형 6번은 지금 앞에랑 살짝 다른 거는 뭐냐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뭐 a 플러스 b의 제곱이면 마이너스 2ab. 아니 이런 거 말고 이거 한번 해볼까? A 더하기 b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에다가 2ab 이렇게 되잖아. 근데 지금 이렇게 돼 있는 모양은 두 개를 곱하면, 자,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은 x제곱 있고요. 그 다음에 x제곱분의 1 있고, 그 다음에 2ab인데 이거 두 개 곱하면 1이거든. 플러스 2, 요거 2ab가 2로 보이는 거, 요거 차이가 있는 문제들을 쭉 보는 거라고.
이제 x, 66번 들어갑니다. x 세제곱, x 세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분의 1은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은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에 플러스 3ab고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된다 그랬지? 얘는 두 개 곱한 게 1이야. 그래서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세제곱이고 플러스 3 x 마이너스 x분의 1 가 뭐냐? 곱하기 1이라고. 이거 곱한 거니까 x 곱하기 x분의 1 한 거니까 이렇게. 그럼 이제 x 마이너스 x분의 1, x 마이너스 x분의 1만 구하면 되는데 갑자기가 아니라 요 주어진 게 있잖아. 요거를 양변을 x로 나눠볼게요. X가 0이면 못 나누지만 0은 절대 아니죠. 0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1은 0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x로 나누면 x분의 0은 0입니다. 0분의 x는 없는 수고, 자, x분의 0이니까 이쪽은 0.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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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트로 쪼개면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x분의 1. 아, x 마이너스 x분의 1이 2구나. 자, 나중에 이것만 보고 바로 이제 요걸 보고서 바로 이런 식으로 찾아낼 수 있는 눈이 생기셔야 될 겁니다. 그러면 얘가 2니까 2의 세제곱 6이라고 하면 안 돼. 그 다음에 플러스 3, 2, 6 하면은 몇이니? 14. 66번은 14. 67번. 비슷한 유형으로 계속 가고 있죠. x 세제곱 이것도 변형하자. x 세제곱 x 세제곱분의 1은 x 더하기 x분의 1의 세제곱에다가 빼기 3 x 플러스 x분의 1 이렇게. 가 뭔지 알죠? 그러면 x 플러스 x분의 1을 알아야 되네? 주어진 건 요놈 해. 보죠 뭐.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은 이렇게 갈까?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에다가 자, 여기 제곱 똑같은 거 똑같은 거 나오는데 중간에 뭐 나와? 2ab 나와. 그러니까 2ab인데 ab가 1인 모양이야. 중간에 2만 나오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2. 그러면 얘가 4고요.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니까 x 더하기 x분의 1의 제곱은 요거 넘어가면 6이야. 그래서 x 플러스 x분의 1은 뿔마 루트 6 x 양수라네. 그러니까 양수 더하기 양수니까 그냥 루트 6.
그러면 얘가 루트 6이니까 루트 6 세제곱 마이너스 3의 루트 6 이렇게 되면 루트 6, 루트 6, 루트 6이니까 자, 루트 6, 루트 6, 루트 6 이건 몇이니? 6이죠. 6 루트 6 빼기 3 루트 6, 아하, 6 빼기 3, 3 루트 6. 답은 1번. 68번 상문제입니다. 자, 모양 이걸 구하는 건데 이게 조금 복잡해 보여. 근데 이제 요거를 이제 뭐 상반식이라고 하는데, 자, 여기 계수가 1, 1, 그 다음에 3, 3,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5, 여기 마이너스 5. 가운데를 기준으로 이렇게 이렇게 대칭 모양이죠? 요런 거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이게 어떻게 푸는 건지 잘 보시면, 자, 요거 좀 전에 얘기했잖아. 이거 보자마자 이제 뭐가 보여야 되냐면, 아, x 더하기 x분의 1은 3이구나 라고 얘가 이제 한눈에 보이셔야 돼. 자, 안 보이면 여기 봐봐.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은 0. 요거를 x로 나눈 거야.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하면 x, 이렇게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3 플러스 x분의 1이 0 이렇게 되니까, 따라서 x 플러스 x분의 1은 마이너스 3 넘어가면 3 이렇게. 자, 이 과정 없이 한 번에 나올 수 있게 연습 좀 하시고, 자, 나는 이렇게 복잡한 걸 풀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선생님이 마이너스 7 가운데 기준으로 대칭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얘랑 얘랑 묶을 거야. 그러면 x 세제곱 플러스 x 세제곱분의 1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묶을 거야. 근데 3이라는 놈은 여기도 있으니까 묶어줄 겁니다. 그러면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랑 요거랑 하는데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니까 아, 이것도 마이너스 5를 빼줄게. 그러면 x 플러스 x분의 1 이렇게 되지. 그리고 마이너스 7은 혼자니까 마이너스 7 이렇게 갈게요. 그러면 이제 이거, 이거, 이거를 알아야 되는데 얘는 3이고, 자, 요 밑에 봐봐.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은 x 더하기 x분의 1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ab 2 등 이렇게. 그니까 얘가 3, 9 마이너스 2여서 7, x세제곱 더하기 x세제곱분의 1은 역시 x 플러스 x분의 1의 세제곱 마이너스 3 x 더하기 x분의 1 이렇게.
그러면 얘가 3이니까 3, 3, 9, 9, 3, 27, 마이너스 9는 18. 그럼 다 구했네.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7. 그러니까 7. 세제곱, 세제곱은 18. 자, 18 더하기 3, 7에 21. 그리고 마이너스 3, 5, 15, 마이너스 7 이렇게 되니까 18 더하기 21, 39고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22를 빼주면 17 이렇게 되겠네.